가을 달 별이 뜨면 보름달을 깊는 것은 가을이 깊은 까닭이다. 달이 우물을 찾아. 깊은 툴의 박지를 하면 깃털처럼 가벼워진 생각은 물의 파닥을 따라 허공에 흩어져 버린다. 눈을 감아도 눈을 떠도 눈앞에서 사라지는 기억의 별빛들밤 하늘엔 날이 있고 달 속에는 어느새 그대가 있다. 별이 지면 보름달이 지는 것은 내가 깊어진 까.